한국 무기? 짝퉁 아냐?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짝퉁이라고요? 당신네 레오파드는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뭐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2024년 7월 독일 슈투트가르트의 한 군사 박람회장. 저는 그곳에서 처음으로 한국의 K 전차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독일 뮌헨에서 온 마르쿠스 슈미트입니다. 저는 지금 한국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한국을 제2의 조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왜 독일이라는 유럽 최강 경제 대국을 떠나 한국으로 왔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독일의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BMW 공장에서 일하셨고 어머니는 간호사셨어요. 독일 사람들은 자부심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Made in Germany라는 말이 곧 품질을 보증한다고 믿었죠. 저도 그렇게 믿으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제가 성인이 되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독일의 민낯을 보게 됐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대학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했습니다. 독일은 기계 강국 아닙니까? 당연히 졸업하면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너무나도 달랐죠. 2015년에 대학을 졸업했는데 일자리가 없었습니다. 정말 없었어요. 독일 제조업이 무너지고 있었거든요. 크라우프, 지멘스 같은 대기업들도 정리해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중소기업들은 더 심각했죠. 저는 6개월 동안 일자리를 찾아 헤맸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면접을 봐도 떨어지고 서류 전형에서 탈락하고 엄청나게 좌절스러웠습니다. 결국 저는 베를린의 작은 금속 가공 업체에 취직했습니다. 월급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세후 1,800유로였습니다. 한국 돈으로 약 260만 원 정도였죠. 독일에서 260만 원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베를린의 원룸 월세가 800유로였습니다. 한국 돈 120만 원이에요. 월급의 절반 가까이가 집세로 나갔습니다. 전기세, 가스비, 인터넷 요금까지 내면 한 달에 1,000유로가 나갔어요. 남은 돈으로 밥을 먹고 교통비를 내고 살아야 했습니다. 정말 빠듯했어요. 외식은 꿈도 못 꿨죠. 슈퍼마켓에서 할인 식품만 골라 사 먹었습니다. 유통기한 임박 상품들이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치안이었습니다. 진짜 심각했어요. 베를린은 독일의 수도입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지옥으로 변했어요. 저는 크로이츠베르크 지역 근처에 살았는데 정말 너무 무서웠습니다. 밤 10시 이후에는 절대 밖에 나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위험했거든요. 거리에는 마약 중독자들이 돌아다녔습니다. 난민들도 엄청 많았어요. 2015년 난민 사태 이후로 독일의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수백만 명이 들어왔거든요. 저는 그들을 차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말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어요. 범죄율이 급증했습니다. 강도, 절도, 폭행 사건이 매일같이 일어났죠. 한 번은 퇴근길에 지하철을 탔는데 한 무리의 젊은이들이 승객들을 위협하며 돈을 뺏는 걸 목격했습니다. 백주대낮이었어요. 다른 승객들도 다 봤지만 아무도 말리지 못했습니다. 너무 무서웠거든요. 경찰을 불렀냐고요? 불렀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오기까지 1시간이 걸렸어요. 그 사이에 범인들은 이미 도망갔죠. 경찰은 그저 조서만 받고 갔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했어요. 독일 경찰은 인력이 부족합니다. 엄청나게 부족해요. 예산도 부족하고 장비도 낙후됐죠. 범죄를 신고해도 제대로 처리되지 않았습니다. 지하철은 더 심각했습니다. 베를린 유반은 세계적으로 악명이 높아요. 좌석에는 낙서 천지였고 바닥에는 쓰레기가 굴러다녔습니다. 오줌 냄새가 진동했어요. 노숙자들이 거기서 잤거든요. 한 번은 역 계단에서 누가 대변을 봤더라고요. 진짜예요. 며칠 동안 그대로 있었습니다. 청소를 안 했어요. 너무나도 역겨웠죠. 의료 시스템도 문제였습니다. 독일은 의료 선진국이라고 자부하지만 실상은 달랐어요. 한 번은 제가 독감에 걸렸습니다. 열이 40도까지 올라갔어요. 병원에 가려고 예약을 했는데 3주를 기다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3주요. 그 사이에 죽을 수도 있었어요. 응급실에 가면 되지 않냐고요? 응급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기 시간이 5시간, 6시간씩 걸렸어요. 정말 너무 오래 기다려야 했습니다. 독일의 의료 시스템은 붕괴 직전이었어요. 의사도 부족하고 간호사도 부족했습니다. 병원들은 적자에 허덕였죠. 코로나 팬데믹 때는 더 심각했습니다. 그리고 인프라 문제도 있었어요. 독일의 도로는 구멍천지였습니다. 아우토반도 군데군데 파손된 곳이 많았어요. 다리들도 낡아서 위험했죠. 몇 년 전에는 드레스덴에서 다리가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공항도 엉망이었어요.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공항은 9년 동안 공사를 했는데도 제대로 완공이 안 됐습니다. 개장했을 때는 이미 낡은 시설이 돼버렸죠. 천장에서 물이 새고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나고 완전히 엉망이었어요. 저는 그렇게 독일에서 5년을 살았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이었어요. 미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대로 살다가 늙어서 죽는 건가 싶었죠. 그런데 2020년 제 인생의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회사에 한국인 동료가 들어왔어요. 이름은 김민준이었습니다. 저보다 2살 어린 친구였죠. 민준 씨는 교환 프로그램으로 6개월 동안 독일에서 일하게 됐어요. 처음 만났을 때 저는 민준 씨에게 무례하게 굴었습니다. 솔직히 인정할게요. 저는 아시아 사람들을 무시했거든요. 한국, 가난한 나라 아냐? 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무지했죠. 하지만 민준 씨와 일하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민준 씨는 정말 능력이 뛰어났어요. 기계 설계를 아주 정확하게 해냈고 일 처리 속도도 빨랐습니다. 독일 동료들보다 훨씬 나았어요. 점심시간에 민준 씨와 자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한국에 대해 이야기해줬어요. 삼성, 현대, LG 같은 대기업들, 빠른 인터넷 속도, 깨끗한 지하철, 안전한 치안. 저는 처음에 믿지 않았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민준 씨는 사진을 보여줬어요. 서울의 야경, 인천공항, 지하철 내부. 정말 깨끗했습니다. 너무나도 깨끗했어요. 마르쿠스, 한국에 한번 와봐. 내가 생각하는 것과 완전히 달라. 민준 씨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민준 씨의 진심을 느꼈어요. 그가 자기 나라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제게 더 나은 삶을 보여주고 싶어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는 고민했습니다. 정말 오래 고민했어요. 독일을 떠난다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거든요. 가족도 있고 친구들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독일에서의 삶은 너무 힘들었습니다. 미래가 없었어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2021년 초 저는 결심했습니다. 한국으로 가기로요. 부모님께 말씀드렸을 때 반대가 엄청났습니다. 한국, 거기는 가난한 나라 아니냐? 전쟁 위험도 있고 북한도 있잖아. 독일을 떠나면 후회할 거야. 친구들도 비슷하게 말했어요. 저를 미친 사람 취급했습니다. 너 정신 나갔어? 라고 했죠. 하지만 저는 마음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민준 씨가 도와줬어요. 한국 회사에 이력서를 넣을 수 있게 해줬고 면접 준비도 도와줬습니다. 3개월 후 저는 서울의 한 기계 부품 회사에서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정말 기뻤어요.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2021년 7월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공항이 너무 깨끗했어요. 진짜 깨끗했습니다. 바닥이 거울처럼 반짝거렸어요. 대리석으로 된 바닥이 빛을 반사했죠. 천장은 높고 유리창으로 햇빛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게 진짜 공항이야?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베를린 공항과는 비교도 안 됐어요. 아니, 유럽의 어떤 공항보다도 훨씬 나았습니다. 완전히 다른 세계였어요. 입국 심사를 받는 동안 화장실에 다녀왔는데 화장실도 깨끗했습니다. 냄새가 안 났어요. 비누와 휴지도 넉넉했고 자동 센서로 작동하는 수도꼭지와 건조기가 있었죠. 와, 이건 호텔 화장실 수준이잖아. 짐을 찾고 밖으로 나가는데 안내 표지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글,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쓰여 있었어요. 외국인 배려가 철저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열차가 너무 깨끗했어요. 좌석은 푹신했고 에어컨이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창밖 풍경을 보는데 고층 빌딩들이 빼곡하게 늘어서 있었어요. 이게 정말 한국이야?
뉴욕보다 더 발전했잖아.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지하철로 갈아타야 했어요. 계단을 내려가는데 지하철역이 정말 깨끗했습니다. 베를린 유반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바닥에 쓰레기가 없었습니다. 낙서도 없었어요. 오줌 냄새도 안 났죠. 대신 은은한 향기가 났습니다. 공기청정기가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승강장에는 스크린도어가 설치돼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선로에 떨어지는 걸 막는 거죠. 독일에는 그런 거 없어요. 매년 지하철 사고가 일어나는데 말이죠. 전광판에는 다음 열차가 몇 분 후에 오는지 정확하게 표시됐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그 시간에 열차가 왔어요. 초 단위로 정확했습니다. 열차 안으로 들어갔는데 깨끗했습니다. 좌석에 얼룩도 없고 냄새도 안 났어요. 에어컨이 쾌적하게 나왔고 무료 와이파이도 됐습니다. 이건 수술실보다 깨끗한 것 같은데. 저는 계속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홍대 입구역에서 내렸어요. 제가 묵을 숙소가 그 근처였거든요. 거리로 나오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젊은이들이 북적북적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점이 있었습니다. 밤 10시가 넘었는데도 여자들이 혼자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치마를 입은 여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여기 위험하지 않나? 저는 걱정됐습니다. 독일이었으면 절대 안 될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다음 날 민준 씨가 설명해줬습니다. 한국은 치안이 세계 최고 수준이야. CCTV가 곳곳에 있고 경찰 대응도 빨라. 범죄율이 엄청 낮아. 정말 그랬습니다. 길거리에 CCTV가 정말 많았어요. 곳곳에 설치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찰 순찰도 자주 보였죠. 며칠 후 저는 회사에 출근했습니다. 회사는 구로 디지털 단지에 있었어요. 사무실은 현대적이었습니다. 컴퓨터, 책상, 의자 모두 최신 제품이었어요. 독일 회사보다 훨씬 나았습니다. 동료들은 친절했습니다. 제가 외국인이라고 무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도와주려고 했죠. 한국어를 못하니까 영어로 설명해줬고 업무도 천천히 가르쳐줬습니다. 점심시간이 됐습니다. 동료들이 식당에 가자고 했어요. 회사 근처 한 식당에 갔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메뉴판을 보니까 백반이 8,000원이었어요. 한국 돈으로 8,000원이면 독일 돈으로 약 6유로입니다. 독일에서는 6유로로 제대로 된 식사를 할 수 없어요. 주문을 했더니 밥과 국, 그리고 반찬이 나왔습니다. 반찬이 무려 10가지나 됐어요. 김치, 나물, 계란찜, 생선구이. 이게 다 공짜예요? 저는 깜짝 놀라서 물었습니다. 네. 반찬은 무료고 리필도 됩니다. 직원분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와, 진짜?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독일에서는 빵 한 조각도 돈 내고 사야 하는데 여기는 반찬을 공짜로 주고 리필까지 되다니요. 밥을 먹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반찬 하나하나가 다 맛있었어요. 제가 반찬을 다 먹었더니 직원분이 다시 갖다 줬습니다. 정말로 무료 리필이었어요. 한국은 천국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민준 씨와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삼겹살집이었어요. 고기를 구워 먹는데 상추와 쌈장, 마늘도 공짜로 나왔습니다. 밥과 된장찌개, 반찬도 무료였어요. 민준아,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인심이 좋아? 제가 물었습니다. 원래 우리 문화가 그래. 밥 먹었냐? 가 인사말이잖아. 먹는 거 중요하게 생각해. 민준 씨가 설명해 줬어요. 저는 감동했습니다. 진짜로 감동했어요. 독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며칠 후, 저는 감기에 걸렸습니다. 열이 나고 기침이 났어요. 병원에 가야 했습니다. 저는 걱정이 됐어요. 병원비가 얼마나 나올지 몰랐거든요. 회사 근처 내과에 갔습니다. 대기실에는 사람이 몇 명 없었어요. 10분도 안 돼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친절했습니다. 제 증상을 꼼꼼히 물어봤고 청진기로 진찰했어요. 그리고 약을 처방해줬습니다. 진료비는 얼마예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5,000원입니다. 네. 5,000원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5,000원이면 독일 돈으로 3.5유로예요. 독일에서는 진료비만 50유로가 나옵니다. 국민건강보험이 있어서 저렴해요. 접수 직원이 설명해줬어요. 약국에 가서 약을 받았습니다. 약값도 3,000원밖에 안 했어요. 이게 말이 돼. 진료비랑 약값 합쳐서 8,000원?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독일에서는 병원 한 번 가면 100유로는 기본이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약을 먹고 푹 쉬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열이 내렸어요. 한국 약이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진짜 선진국이구나. 주말에 민준 씨가 서울 구경을 시켜줬습니다. 명동, 남산타워, 강남, 여러 곳을 다녔어요. 길거리가 정말 깨끗했습니다. 쓰레기가 없었어요. 사람들도 질서정연하게 걷고 신호도 잘 지켰죠. 카페에 들어가서 커피를 마셨습니다. 카페가 엄청 많았어요. 스타벅스만 해도 곳곳에 있었고 한국 브랜드 카페들도 많았습니다. 화장실을 쓰려고 했는데 화장실도 깨끗했습니다. 휴지도 넉넉하고 비누도 있었어요. 냄새도 안 났죠. 독일 화장실이랑 비교가 안 되네. 저는 감탄했습니다. 밤이 됐습니다. 민준 씨와 한강 공원에 갔어요. 한강변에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가족 단위로 나온 사람들, 연인들, 친구들. 다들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여기 밤에도 안전해? 제가 물었습니다.
응. 치안이 좋아서 밤에도 걱정 없어. 민준 씨가 대답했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여자들이 혼자서도 돌아다녔어요. 아이들도 뛰어놀았죠. 독일 같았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한강을 바라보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정말로 눈물이 났어요. 왜 울어? 민준 씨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너무 행복해서 이런 곳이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아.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민준 씨가 제 어깨를 두드려줬어요. 마르쿠스, 여기가 너의 새로운 집이야. 그 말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6개월을 살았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것을 경험했어요. 회사 생활도 좋았습니다. 독일보다 일은 조금 더 많았지만 동료들과의 관계가 좋았어요. 회식도 자주 했고 팀워크가 훌륭했습니다. 월급도 독일보다 많았어요. 한국 회사가 저를 인정해줬거든요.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차별받지 않았습니다. 한국어도 조금씩 배웠습니다. 동료들이 가르쳐줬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같은 기본 표현부터 시작했죠. 주말마다 서울 곳곳을 돌아다녔습니다. 경복궁, 북촌한옥마을, 이태원. 볼 것이 정말 많았어요. 한국 음식도 사랑하게 됐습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삼겹살, 치킨. 다 맛있었어요. 독일 음식보다 훨씬 다양하고 맛있었습니다. 지하철을 탈 때마다 감탄했습니다. 독일 지하철과는 비교가 안 됐거든요. 깨끗하고 정시에 오고 안전했어요. 병원도 몇 번 더 갔는데 매번 저렴하고 빨랐습니다. 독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인터넷 속도도 엄청 빨랐습니다. 집에서 4K 영상을 버퍼링 없이 볼 수 있었어요. 독일에서는 로딩이 한참 걸렸는데 말이죠. 택배도 빨랐습니다. 인터넷으로 물건을 주문하면 다음날 바로 왔어요. 독일에서는 일주일씩 걸렸는데 말이죠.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한국에 온 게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어요. 그런데 2024년 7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회사에서 독일로 출장을 가게 됐어요. 슈투트가르트에서 열리는 방산 박람회에 참석하는 거였습니다. 저는 3년 만에 독일에 돌아갔습니다. 솔직히 그리운 마음도 있었어요. 부모님도 보고 싶었고요. 뮌헨에 있는 부모님 집에 들렀습니다. 부모님은 반가워하셨어요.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하셨죠. 한국 생활은 어떠니? 좋아요, 아빠. 정말 좋아요. 독일로 돌아올 생각은 없니? 아니요.
한국이 제 집이에요. 부모님은 이해하기 힘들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행복해 보이니까 더 이상 뭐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다음 날 슈투트가르트로 향했습니다. 박람회장은 엄청 컸어요. 세계 각국의 방산 업체들이 참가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저는 그것을 봤습니다. 한국의 K 전차, 검은색 도장이 된 전차가 전시장 한가운데 당당히 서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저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전차를 자세히 보는데 정말 멋있었어요. 세련된 디자인에 강력한 느낌이 났습니다. 설명을 듣는데 K 전차의 스펙이 놀라웠습니다. 55톤의 가벼운 무게, 자동 장전 장치, ISU 유압식 현수 장치로 자유로운 자세 제어, 분당 10발의 발사 속도. 이건 레오파드보다 나은데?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때 옆에서 누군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한국 전차. 짝퉁 아냐? 돌아보니 독일 사람이었습니다. 중년 남성이었고 군복을 입고 있었어요. 아마 독일군 관계자인 것 같았습니다. 우리 레오파드를 카피한 거잖아. 성능도 형편없을 거야. 그 사람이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화가 났습니다. 정말 화가 났어요. 짝퉁이라고요? 저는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당신이 뭘 알고 그러는 겁니까? 뭐? 당신은 누구요? 저는 한국에서 일하는 독일인입니다. 그리고 K 전차는 짝퉁이 아닙니다. 허. 한국에서 일한다고? 한국이 뭐 대단한 나라라고? 그 사람은 여전히 비웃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대단한 나라죠. 당신네 레오파드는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뭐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러시아 드론 한 대에 격파당하고 있잖아요. 뭐라고? 70톤이나 되는 무거운 전차가 진흙탕에 빠져서 움직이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K는 55톤으로 가벼워서 기동성이 뛰어납니다. ISU 현수 장치로 험난한 지형도 거뜬히 주파하죠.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자동 장전 장치가 없는 레오파드는 분당 6발밖에 못 쏩니다. K2는 10발을 쏴요. 전투에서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십니까? 그건... 그 사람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폴란드가 왜 K를 샀는지 아세요? 레오파드보다 성능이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기술 이전도 해주니까요. 독일은 기술 이전도 안 해주잖아요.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봤습니다. 저는 목소리를 높였어요. 한국은 70년 만에 최빈국에서 G10 경제 대국이 됐습니다. 반도체, 조선, 자동차, 방산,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독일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제조업이 무너지고 경제가 침체되고 있잖아요. 당신이. 저는 독일을 떠나 한국으로 갔습니다. 그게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어요. 한국에서 저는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독일에는 미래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말하고 자리를 떴습니다. 전시장을 나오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제가 방금 뭘 한 거지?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제가 한 말은 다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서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K 전차에 대해 더 알고 싶었거든요. 자료들을 찾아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폴란드가 K 전차를 무려 1,000대나 주문했어요. 계약 규모만 수십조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는 KPL이라는 자국 버전을 만들고 있었죠. 한국이 기술 이전을 해준 거예요. 독일군 내부에서도 K를 칭찬하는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레오파드보다 한 세대 앞선 전차라는 평가도 있었어요. 유럽 각국이 K방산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에스토니아는 천무 미사일을 쐈고 루마니아는 K9 자주포를 도입했어요. 독일 네티즌들의 댓글도 봤습니다. K를 레오파드의 저렴한 대안으로 착각하지 마라. K는 여러모로 우수하다. 표범은 그냥 뚱뚱한 고양이일 뿐이다. 폴란드가 정말 잘했다. 이렇게 강력한 이웃 국가를 갖게 되어 기쁘다. 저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제가 선택한 나라가 이렇게 대단한 나라였다니요. 다음 날 박람회에 다시 갔습니다. K 전차 부스에서 한국 직원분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일하는 독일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직원분이 반갑게 맞아줬습니다. 저는 K에 대해 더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직원분은 친절하게 설명해줬어요. K는 한국의 험난한 지형에 맞춰 설계됐습니다. 산악 지형이 많고 논밭도 많거든요. 그래서 가볍고 기동성이 좋아야 했어요. 네. 그런 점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위협이 있기 때문에 빠른 대응 능력이 필요했어요. 자동 장전 장치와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이 그래서 필수였죠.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에 관심 가져주셔서요. 관심이 아니라 제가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사랑합니다. 직원분이 감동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요. 한국 생활은 어떠세요? 최고예요. 독일보다 훨씬 좋습니다. 우리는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국의 문화, 음식, 치안, 의료, 모든 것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저는 한국인이 되고 싶다고 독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생각했습니다. 제가 정말 한국에 귀화해야 하나?
하지만 망설임은 없었어요. 한국에 도착해서 바로 귀화 절차를 알아봤습니다. 복잡했지만 할 수 있었어요. 2025년 저는 한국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서류를 받아들고 눈물이 났습니다. 정말 눈물이 났어요. 나는 이제 한국인이다. 저는 거울을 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민준 씨가 축하해줬습니다. 회사 동료들도 축하해줬어요. 다 같이 삼겹살 파티를 했습니다. 마르쿠스, 아니 이제 한국 이름 지어야 하는 거 아니야? 동료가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한국 이름, 좋네요. 뭐가 좋을까요? 성은 마씨로 하고, 이름은 준호, 마준호, 마준호. 좋은데요. 저는 웃었습니다. 제 한국 이름이 생긴 거예요. 부모님께 전화했습니다. 아빠, 엄마, 저 한국 국적 받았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들, 내가 행복하다면 괜찮아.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빠. 저는 울먹였습니다. 어머니도 말씀하셨어요. 한국 사람들이 너를 잘 대해주는 거 보니 다행이구나. 건강하게 잘 살아라. 네. 엄마, 사랑해요. 전화를 끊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을 먹고, 한국 친구들과 어울리고, 한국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한국어도 많이 늘었습니다. 이제 일상 대화는 문제없어요. 회의도 한국어로 참여합니다. 주말마다 새로운 곳을 탐험합니다. 전주, 부산, 제주도. 한국은 볼 것이 정말 많아요. 저는 가끔 독일에 있는 친구들에게 연락합니다. 한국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주죠. 정말. 한국이 그렇게 좋아? 응. 너도 한번 와봐. 네 인생이 바뀔 거야. 몇몇 친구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여행 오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언제나 기꺼이 안내해 줄 겁니다. 한국의 아름다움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도 K 전차를 생각합니다. 그 전차를 보고 제가 한국인이 되기로 결심했으니까요. 한국은 70년 만에 폐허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한 나라입니다. 6.25 전쟁 이후 모든 게 파괴됐었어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밤낮으로 일했어요. 공장을 짓고 도로를 만들고 학교를 세웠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희생했죠. 그 결과가 지금의 한국입니다. 삼성, 현대, LG 같은 글로벌 기업들, 세계 최고의 인터넷 속도, 깨끗한 도시, 안전한 치안. 한국은 기적을 만든 나라예요. 그리고 저는 그 기적의 일부가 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 사람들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어요. 한국에 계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를 차별 없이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한국에서 열심히 살아갈 것입니다. 한국의 발전에 조금이라도 기여하고 싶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제 자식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줄 겁니다. 아빠는 독일에서 왔단다. 하지만 한국을 선택했지. 왜냐하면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좋은 나라니까. 여러분, 오늘 사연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국을 사랑하는 마르쿠스, 아니 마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